이번 주 HR 아카데미가 픽한 노무 관련 뉴스입니다. 중앙노동위원회가 육아휴직 후 복귀한 여성의 직급을 강등한 사업주에게 처음 시정명령을 내렸습니다. A업체 한 부서의 파트장을 맡고 있던 근로자 B씨는 출산을 앞두고 출산휴가와 육아휴직을 신청했습니다. 이에 회사는 출산휴가 직전 B씨가 장기간 자리를 비워야 하는 점, 해당 부서의 업무량 감소 및 적자 등을 이유로 부서를 타부서와 통폐합한 뒤 B씨의 파트장 직책을 해제했습니다. 이후 육아휴직에서 B씨가 복귀했지만 그는 일반 직원으로 강등된 것도 모자라 타부서로 옮겨졌습니다. B씨는 이에 불복하여 노동위원회에 차별시정을 신청했습니다. 중노위 조사 결과 A업체는 자체 취업 규칙에서 육아휴직자의 경우 휴직 기간만큼 기본급 인상률을 조정할 수 있다라고 정하고 승진 규정에도 육아휴직자를 제외하는 등의 차별 규정을 운영해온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하지만 초심인 지방노동위원회에서는 해당 규정을 성별 중립적인 기준으로 판단했습니다. 여기에는 남녀 간 육아휴직자의 평균 승진 소요기간이 남성은 육 점 삼 년, 여성은 육 점 이 년이란 점이 고려되었습니다. 상급심인 중노위의 판단은 달랐습니다. 중노위는 해당 업체의 최근 오 년간 육아휴직자가 남성 스무 명, 여성 쉰네 명으로 여성이 남성보다 이 점 칠 배 이상 많다는 점을 들어 초심 판정을 취소했습니다. 여성이 남성보다 육아휴직을 사용하는 비율이 현저히 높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여성에게 불리하다고 판단한 것입니다. 중노위 관계자는 승진 기회를 주지 않은 것은 차별이므로 승진 기회를 주고 차별적 내용의 취업 규칙과 승진 규정 또한 개선해야 한다고 판단했다며 이번 판정은 육아휴직을 자유롭게 사용하도록 한 남녀고용평등법의 취지를 확인하는 데 의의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보다 더 많은 이번 주 HR 뉴스는 영상 아래 HR 아카데미 홈페이지 링크에서 첨부 파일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금주 수요일 조직문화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